안녕하세요, 스미더스입니다. 아, 이거는 제가 이제 쓰는 스탠딩 마이크, 기존에 쭉 썼던 스탠딩 마이크로 녹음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 편에서는 이제 가끔씩 쓰던 그 헤드셋 마이크로 녹음을 할 겁니다. 그래서 둘 중에 어떤 게 음질이 더 괜찮은지 이걸 저기 <clears throat> 좀 여러분 의견을 좀 음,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제가 한동안 이제 좀 뜸했죠. 아, 저희가 이제 그 과제가 일 년짜리 과제가 하나 있는데 이게 거의 끝날 부분이 다 돼가지고 심사 대비해서 뭐 이것저것 하느라고 좀, 예, 뜸했습니다. 게다가 저희 그 강의 녹화도 있고 해서 앞으로는 자주 올리겠다. 예, 어차피 뭐 큰 돈은 안 되지만, 아, 저, 가만히 있어보자. 저희가 지금 유튜브 정분실로 지금까지 얼마를 벌었느냐 하면요. 에, 에, 네. 그 <laughs> 수익이 오히려 줄었습니다. 아, 제가 알기로 분명히 엊그저께 확인했을 때, 에, 십사 달러 얼마였는데, 십사 달러 얼마였는데 지금 팔 달러가 됐어요. 아, 이게 지난 이십팔 일 동안이구나. 하여튼 뭐, 예, 뭐, 하여튼 그래서 더 합해가지고 한, 한 이십, 한 이 달러 정도 벌었다. 아, 뭐 괜찮습니다. 좋네요. 뭐. 어디 가서 땅을 파, 땅을, 어디 뭐, 놀이터 가서 땅을 판다고 이십이 달러가 나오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예, 그리고 이제 그 윤미향 건 관련해 가지고, 어, 최근에 이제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걸 제가 쭉 보면서 느낀 건데요. 사실 뭐, <clears throat> 저도 이제 그 사단법인을 몇 개 만들어 봤습니다. 법인, 비영리 공익법인을 몇 개 만들어 봤고, 그 재단 만드는데도 한번 관여를 했었고, 그래서 이제 그 보통 그 법무사한테 맡기는데 저희 쪽은 이제 돈이 없어가지고 제가 그걸 다 했거든요. 법원 등기까지. 굉장히 힘듭니다. 그리고 이제 회계하는 것까지 제가 쭉 이제 관여를 했었는데, 좀 해보면, 저희, 저희, 저희 쪽은 사실 돈이 없었어요. 제가 후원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그 보통 이제 학술단체 같은 거기 때문에 뭐 돈이 없습니다. 돈이 없는데 제가 그걸 쭉 관여를 하다 보니까 대충 그림이 보입니다. 다른 데서 이렇게 법인 회계 운영하면서 어떤 식으로 해먹는지 보니까 보여요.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을 쭉 드렸던 겁니다. 저 이제 백 퍼센트 윤미향 씨가 해드신 거예요. 초심은 안 그랬겠지. 그러니까 처음에는 제가 저번에 다 말씀드렸는데, 처음에는 그냥 밥값 또는 그달 뭐 이천, 그러니까 천구백구십, 뭐, 뭐 구십 한 육 년 사월 달쯤 예를 들, 예를 들면 그 신한카드 결제 금액 이거 그냥 내, 자기가 지금 돈이 좀 모자라니까 이거 그냥 보-, 법인 자금으로 한번 결제. 어차피 지통장이니까. 이렇게 시작됐을 거예요. 이게 이제 이런 식으로 하다가 점점 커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돈 좀 벌어서 메꾸면 되지 뭐 해서 실제로 메꿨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런 식으로 점점 커지는 겁니다. 반도둑 소도둑 되는 거죠. 처음엔 동전 한두 개 집어가다가 그 다음엔 점점 커집니다. 이걸 횡령을 해야지라는 생각은 없었을 거예요. 내가 이렇게 봉사하고 내가 이렇게 일하는데, 물론 어, 보통 이런 일을 하다 보면 언제쯤 부끄러움을 느끼냐면 한 사십 대 초중반쯤 되면 부끄러, 한번 부끄럽습니다. 왜냐면 내가, 아, 내가 이렇게 일하긴 하는데 내가 여기서 돈을 너무 많이 해먹은 거 아닐까? 사실 해먹으려고 해먹은 건 아니겠죠. 뭐냐면 내가 집을 사고 싶어. 그래서 경매로 받았어. 근데 돈이 없어. 근데 통장에는 돈이 있어요. 내 통장에는. 내 이름으로 된 통장에는. 그래서 이걸 일단 쓰고 내가 이걸 뭐 막 메꿔놔야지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근데 이게 점점 안 메꿔지죠. 예를 들어 한 일억 오천을 땡겨 썼으면 한 일억 이천을 메꿨을 거예요. 그럼 삼천이 비잖아요? 이게 삼십 년이 되면 <laughs> 이게 삼십 년이 되면 수십억 단위가 되는 겁니다. 원래 이제 반, 원래 이런 식으로 커져요, 점점. 게다가 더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이게 무슨 연구 과제를 하는 게 아니라, 예를 들면 이제 보통 학술단체나 다른 법인들 같은 경우에는, 학술법인들 같은 경우에는 들어오는 돈이 정해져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뭐 무슨 뭐 과기부 사업, 사업 해가지고 뭐 삼억, 그럼 삼억이 답니다. 더 들어올 데가 없어요. 뭐 후원을 받아도 그렇게 후원이 많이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후원 들어봤자 띡해봐야 한 천만 원? 이 정도가 달 겁니다. 일 년에. 다른 단체들은 그렇습니다. 회비 걷고 막 이러거든요. 사실 후원을, 그런 학술단체 후원을 들어오는 게 그게 이상한 거죠, 사실은. 보통 어떤 학술단체 후원이 들어오게 되면요, 그거는, 어, 어떤 대기업의 로비 자금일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면, 어, 에프엑스 사업을 하는데 프랑스 라팔이 자꾸 밀리니까 다쏘사에서 뭐 항공산업협회나 항공우주산업협회 뭐 이런 데다가 또 학회 이런 데다가 어, <laughs> 후원이랍시고 한 이억 꽂아줍니다. 그러고 우리 좀 밀어주라, 언론에서 칼럼 좀 써주라, 이런 식으로 보통 하는 관행이 있죠. 뭐 그랬다는 건 아니고 그런 관행들이 있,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정대협 같은 경우에는 후원이 들어옵니다. 그것도 어마어마하게 들어옵니다. 게다가 이 금액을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이벤트를 만들면 뭐 우간다 지원, 베트남 지원, 이집트 지원 이렇게 이벤트 만들 때마다 몇 천씩 쌓이니까 수익에 대한 자신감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 아 그렇게 그렇게 들어와서 메꿔 놓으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점점 간땡이가 커지는 겁니다.
처음에는 뭐 오십만 원, 이십만 원 받고 오십만 원 받고 자원봉사처럼 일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백 받고 이백 받고 삼백 받아도 사실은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내가 실제로 얘기하고 다니는 대기업 사람들, 그 다음에 내가 얘기하고 다니는 외교통상부 사람들, 예를 들어 윤미향 씨가 사무총장이 됐을 때 외교부 차관이나 장관들하고 이제 이런 업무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럼 지도 동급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장관이나 차관이 얼마 받냐? 한 달에 못해도 한 천 원 받거든요. 그러면 나도 그 정도, 나도 그만큼 일하는 건데 내가 월 삼백 받고 일하는 거는 자원봉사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람이 나이가 들면 그렇게 변해요, 점점. 그래서 이제 나이 오십 넘어가가지고 거의 끄트머리쯤 오면 이제 권력 욕구가 생기죠. 그래서 이런 돈들이 얼마나 많이 여기저기 뿌려졌겠습니까, 또. 그러니까 그 장부가 있는 거죠, 장부가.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뭐 고소하고 싶으면 고소하시든가. 아, 뭐 내가, 내가 나를 고소하시면요, 어? 제가 그, 그 저를 고소하는 순간 자동적으로 이제 제 주장이 사실인지 아닌지 확인을 해야 되니까, 그럼 검찰에서 이제 이 후원금 사기뿐만이 아니라 이 명예훼손이나 이제 뭐 모욕죄 건에 대해서 어, 정식적으로 수사가 들어가겠죠. 좀 더 세세하게. 저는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다 짚어서 얘기할 거니까, 검찰 가가지고. 그러니까 언제든지 고소하고 싶으면 고소하세요. 어? 아주 정대협 아주 그냥 껍질을 벗겨드릴 테니까 제가. 물론 이제 위안부 할머니들의 어떤 그 복지 중요합니다. 그리고 정대협이라는, 정대협이라는 또는 저, 뭐 정의 기억연대는 뭐, 뭐, 뭐 안 되는지 잘 모르겠고, 뭐 그런 데가 왜 연대해가지고 이 돈을 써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하지만 이 정신대 문제 또는 이제 위안부 할머니들 관련 문제 단체, 이거 굉장히 중요한 단체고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곳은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래전부터 이거를 그 국가에서 직접, 직접 관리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들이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민간이 붙어가지고 이런 사업을 하게 되면 여러 여보 그러니까 저기 여러 요번 시즌에 이 이슈 관련해 가지고 나왔던 많은 단체들이 있죠. 어제 뭐 태평양 전쟁 유족 사업인가 뭐 거기도 그렇고, 뭐 나눔의 집도 그렇고, 민간이 붙어서 이 일을 하게 되면요, 늘 이런 불상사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보상의 주체가 다 할머니들이기 때문에 나이가 들면 들수록 통장 관리나 또는 뭐 자기 권익에 대한 관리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대신 해주겠다고 들러붙어 가지고 일을 맡아 하다 보면 그 안에 분명히 사기꾼들이 끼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 이런 돈 관련 문제들은 오롯이 정부에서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후원을 받아가지고 이 일을 하는 것도 사실은 바람직하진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정부에서 법을 만들든 규정을 만들든 해가지고 이 할머니들에게 이제 국가, 국가에서 그냥 보상금을 드리면 돼요. 매달 연금 형태로든 뭐 지원비 형태로든 해가지고.
그리고 국가는 일본이나 다른 이제 그 가해, 가해 단체들, 가해 국가, 가해 단체들에게 이걸 받아내면 됩니다. 그런 시스템을 하면 되는 거지. 지금처럼 후원이랍시고 해가지고 할머니한테 경, 정작 한 십 퍼센트밖에, 십 퍼센트도 못 줬다는 거 아닙니까? 부가세가 십 퍼센트거든요. 근데 부가세만큼도 못, 못 드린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소위 말해서 후원 모금한 단체, 자본단체가 다 해먹는다? 이게 저, 사랑의 열매도 저번에 이러다 걸렸잖아요. 이게 그 유니세프라든지 과거 많은 후원단체들이 해왔던 후원금 사기하고 뭐가 다릅니까? 자기 인건비 쓴다, 자기 건물 올린다, 자기들 복지 자금 쓴다. 까놓고 얘기하면 안성시 그 별장도요, 그냥 지, 정대협의 직원 복지시설인 거예요. 그냥 지들도 복지시설 하나 갖고 싶었겠지. 근데 이익단체가 아닌데 어떻게, 그 걔들이 영리단체가 아닌데 어떻게 복지시설을 갖겠습니까? 그러니까 할머니들 팔아가지고 복지단, 복지시설 만든 거예요. 그렇게 봐야죠. 모든 회사는 다 그런 식으로 직원 복지시설이 있거든요. 그거지 뭐, 뭐가, 뭐, 이게, 이거 보면 눈에 안 보입니까, 이게? 근데도 불구하고 이걸 쉴드 치겠다고 피해자를 욕하고, 이거 진짜 상 쓰레기도 이런 쓰레기들이 없는 겁니다. 뭐 이런 얘기 계속 해봤자 여러분들 속만 쓰리니까. 어쨌든 검찰에서 수사 중이니까 횡령 금액에 대해서 이제 맞춰지면 나오긴 할 텐데, 솔직히 횡령 금액이 정해지고 지기 이전에 할머니에게 단 십 퍼센트도 제대로 그 이 돈 전달이 안 됐다는 것만 자체만으로도 벌써 도덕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매장당해야 될 일입니다. 그런데도 버젓이 뻔뻔하게 국회의원 생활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건 아니라는 거죠. 이거는. 하... 아, 네. 욕, 제가 가급적이면 방송에서 욕을 안 하려고 합니다. 네. 어, 지금까지 거의 방송에서 욕을 안 해왔고 방송에서 욕을 안 하려고 하는데 진짜 욕이, 욕을 참을 수가 없어요. 이 싼 것들에 대해서는. 그렇다고 제가 뭐 실시간 방송하면서 뭐 이렇게, 아, 안 그래도 드릴 말씀이 있는데 <clears throat> 제가 말이죠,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후원을 받지 않겠다, 이런 말씀을 누차 드렸죠. 이렇게 되면 이제 떡상할 줄 알았거든요. 아, 저 사람은 후원을 안 받는 깨끗한 사람이구나. 근데 떡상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제 후원을 받지 않겠다는 제 철학은 변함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후원을 받게 되면 당연히 목에 그 개목걸이가 채워지는 겁니다. 목줄이. 후원자의 의사를 반할 수가 없어요. 또 후원자들은 후원을 했기 때문에 내 마음에 안 드는 뉴스가 나온다, 내 마음에 안 드는 얘기가 나오면 또 툴툴거리겠죠. 그러면 제작자 입장에서는 신경을 안 쓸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제 일단은 말씀드린 게 뭐냐면, 제 컨텐츠는 제가 아무리 객관적으로 생각을 해봤는데 제 컨텐츠는 돈을 벌 수 있는 컨텐츠가 아닙니다. <laughs> 이게, 이게 제가 한 육, 칠 개월 운영해 보니까 알 것 같아요. 여자가 나와서 뭔가를 사먹거나, 여자가 나와서 야간 얘기를 하거나, 여자가 나와서 뉴스를 읽어주거나, 여자가 나와서 삼국지 얘기를 하거나, 여자가 나와서 군대 얘기를 하지 않은 이상 유튜브에서는 돈을 벌기 어렵다. 이 영상 컨텐츠를 뭔가 화려하게 막 상, 뭐냐 뭐 제가 그런 생각도 해봤거든요. 아, 전국시대 다이묘들 간의 전쟁 또는 삼국지 컨텐츠도 좀 다뤄볼까, 이런 오만 생각을 다 해봤는데 재밌게 하지 않고 그냥 읽기만 해가지고는 의미가 없습니다. 돈 벌기 어렵다는 거지. 물론 그렇다고 해서 안 다룰 건 아닙니다. 다루긴 할 겁니다. 삼국지 컨텐츠도 다룰 거고, 전국 다이묘 얘기도 다룰 거고, 뭐 총 얘기도 다룰 텐데, 제가 하고 싶을 때 하고 싶은 거를 다룰 겁니다. 그러니까 오롯이 이거 내 하고 싶은 얘기하는 방송으로 남을 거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돈은 딴 데서 벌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여기 이제 후원을 받는 많은 애들 있잖아요. 정작 이런 문제 터질 때 아무 말도 못하는 애들, 아이엠피터라든지 미디어 몽구라든지 그런 애들 컨텐츠 들어가 보십시오. 정대협 윤미향 건에 대해서 한마디도 안 합니다. 이렇게 선택적인 정의를 행사하면서 마치 자기들이 무슨 독립언론이네 이딴 얘기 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독립언론은 뭐 누가 뭐 몰라서 안 하는 줄 알아요? 그게 그만큼 힘든 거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니들이 후원금이나 광고 받는 순간 독립언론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니들이 딴 데 가서 막노동을 하든지 나처럼 생으로 보고서를 쓰든지 해가지고 돈을 딴 데로, 딴 데서 벌어가지고 여기 이 플랫폼 유튜브에 와서 어? 하고 싶은 얘기하고, 이게 사실 진정한 독립언론이 되는 겁니다. 내가 지금 창을 이걸 띄워놨는데 이 양반, 이 양반 오늘 이 양반 깔려고, 이거, 이거 아니구나. 오늘 이 양반 깔려고 창 띄워놨거든요. 근데 일단 이건 이 부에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하여튼 이렇게, 이렇게 할 겁니다. 이렇게 할 거고, 이 부에서는 제가 헤드셋 마이크를 쓸 테니까 그것도 테스트 좀 해봐 주시고요. 예. 일단 길이도 아, 뭐 삼십 분, 사십 분 되게 길게 갈 것도 있겠지만 지금 딱 십사 분, 십오 분 넘어가는데 십오 분짜리 그냥 딱 끊어서 끝나는 것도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돈도 안 되는데 내 맘인데 어쩌라고 까짓 거 뭐. 아, 지금 전화 온다. 자, <laughs> 이따가 이 부에 바로, 바로 전화 받고 제가 바로 이 부 녹음하겠습니다. 이 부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